이십일 번. 자, 유리식을, 무리식을 포함한 수열의 합. 얘는 유리화를 하면 소거가 됩니다. 문제 풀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십이 번. 자, 다음과 같을 때 유리화 해볼게. 시그마 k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자, 얘를 유리화하면 분자분모에다 뭘 곱해야 돼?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를 곱하고, 여기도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를 곱하고, 여기는 원래 루트 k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가 있었죠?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자, 얘가 지금 정리되면서 일로 바뀌잖아. 그럼 얘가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k야. 얘네가 지금 일항, 일만큼 차이나는 앞뒤 항이기 때문에 소거가 되는데, 일단 그 소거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일 대입해 주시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이고, 이 대입해 주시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고, 바로 소거가 진행이 되지. 그럼 점점점에서 구십구를 대입해 주면 루트 백 빼기 루트 구십구 이렇게 돼서, 얘가 지금 뒤에 게 하나 남았으니까 얘는 앞에 게 하나 남을 거야. 이런 식으로 주어서 뒤에 거 하나, 앞에 거 하나. 그럼 맨 뒤에 게 십이고 맨 앞에 게 일이었으니까 얼마겠어? 구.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야. 십삼 번. 다음과 같을 때, 자, 얘 유리화부터 할게요. 쭉 써줘서 여기다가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 분모에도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 분자에도 곱해주면 얘는 일로 바뀔 거고, 얘가 어떻게 돼? 두 배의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이다. 여기까지. 자, 루트는 소거, 무조건 소거가 됩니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사십팔까지 에이케이 대신에 두 배의 이는 앞으로 빼주자. 두 배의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k 요렇게 이 앞으로 빼주고 일 대입해주면 루트 이 빼기 루트 일 플러스, 자, 이 대입해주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바로 소거가 진행이 되죠. 그럼 맨 마지막에 사십팔 대입해주면 루트 사십구 빼기 루트 사십팔 요런 식으로. 그럼 얘네가 소거가 진행이 되는데 어디가 지워지냐면 여기서 지워지면 뒤에 항이 남으니까 얘는 이렇게 지워지고 뭐가 남아? 앞에 항이 남을 거예요. 써주면 이에다가 얘가 칠이고요. 얘가 일이고 요렇게 계산해주면 십이 이렇게 떨어지겠네요. 십사 번. 다음과 같을 때, 자, 유리화 먼저 진행해 볼게요. 분자분모에다가 요거 빼기 요거 해주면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얘 삼 있었고요. 루트 삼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케이 마이너스 일 해주고, 자, 얘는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삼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 해주면 없어지고 삼 남지. 삼 요렇게 없어지겠네. 자, 일부터 대입해 볼게. 자, 일 대입해주면 루트 사 빼기 루트 일 플러스, 자, 이 대입해주면 루트 칠 빼기 루트 사 바로 소거가 되죠. 점점점 팔 대입해주면 팔, 삼, 이십사 플러스니까 이십오 빼기 팔, 삼, 이십사 빼기니까 루트 이십이 요렇게 되고요. 지워질 때 어떻게 지워져? 뒤에 거, 앞에 거 이렇게. 그럼 얘도 뒤에 거, 앞에 거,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남는 거야. 그럼 오 빼기 일이니까 얼마? 사 이렇게 되겠네. 십오 번.
자, 다음이 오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은, 자, 유리화 먼저 진행해 줄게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요거 제곱해서 요거 제곱 뺐겠지? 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 해주면 얼마 남아? 이분의 일이 남고, 그 다음 분모에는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았을 거야. 그럼 이분의 일 해주고, 자, 일 대입해주면 루트 삼 빼기 루트 일 플러스 이 대입해주면 루트 오 빼기 루트 삼, 바로 소거되는 거 보이죠? 점점점 플러스, 자, n 대입해주면 루트 이엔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써줬는데 걔가 오래. 그러니까 넘겨서 여기다가 십이라고 써주고 정리해볼게요. 소거시켜주면 얘가 뒤에 거 앞에 거, 그러니까 여기 하나 남겠죠? 그럼 여기 하나 지워주면 뒤에 거 하나 남겠고, 남는 게 루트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고 걔가 십이래. 넘어가면 십일이고 요거 제곱해주면 이엔 플러스 일은 얼마? 백이십일이다. 이엔은 백이십이고 n이 얼마? n은 육십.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육 번. 첫째 항이 사이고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그럼 이거 유리화부터 해보자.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이까지 유리화해주면 루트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에이케이고 얘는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에이케이죠? 등차 수열에서 전항에서 다음항 빼면 뭐가 남아? 공차가 남지? 공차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지워지고 일 이렇게 써줄게. 그래서 대입해주면 일부터 대입해주면 루트 에이투 빼기 루트 에이원 플러스 이 대입해주면 루트 에이삼 빼기 루트 에이투 지금 지워지죠? 점점점. 어떻게 지워져? 바로 지워지는 거니까 십이 대입해주면 루트 에이십삼 빼기 루트 에이십이 요렇게만 써주고 지워지는 거 확인해볼게. 그럼 뒤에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뭐만 남아? 요거하고 요거 남는 거야. 써주면 루트 에이십삼 빼기 루트 에이원 이렇게 남으면 첫째 항이 사니까 얘는 사 써주면 되고, 첫째 항이 사고 공차가 일이잖아. 그럼 에이엔은 엔 플러스 삼이라고 쓰는 게 맞고요. 십삼 물어봤으니까 에이십삼은 십삼 플러스 삼이라서 얼마? 십육이겠네. 그럼 얘는 루트 십육 빼기 루트 사 계산해주면 사 빼기 이니까 얼마? 이 이렇게 체크하고 십칠 번. 첫째 항이 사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이렇게 멈춰줄게. 따닥 끊어서. 자, 공차가 삼이죠? 그럼 에이엔은 삼 엔 플러스 첫째 항이 사니까 사 나오려면 일 이렇게 걸어주는 게 맞고, 자, 요거 유리화해서 정리해보자. 쟤를 유리화했다고 치면 이거 제곱 빼기 요게 남았을 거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에이케이가 남고요. 분모에는, 아, 분자에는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에이케이가 남겠네.
자, 등차 수열에서 전항에서 그, 아니, 다음 항에서 그 전항을 빼면 뭐가 남아? 공차가 남지. 삼이 남을 거니까 얘 지워지고 얘는 삼 세주고 삼 앞으로 빼주고요. 일 대입해주면 루트 에이 투 빼기 루트 에이 원 플러스 이 대입해주면 루트 에이 쓰리 빼기 루트 에이 투 이런 식으로 소거되는 거 확인했고, n 대입해주면 루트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에이엔 요렇게 계산해볼게. 그럼 지워지는데 얘네가 어떻게 지워지냐면 뒤에 거 앞에 거, 그죠? 뒤에 거 앞에 거 이렇게 앞에 맨 앞에서 뒤에 항 남고 여기서 요거 남겠지. 걔가 얼마래? 걔가 삼분의 오래. 그럼 요거 지워지고 얘가 오만 되면 되겠네. 정리해 볼게요. 그럼 정리해주면 루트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에이 원이 오라는 거. 첫째 항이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사 대입해주면 얘는 이구 넘어가면 얼마겠어? 얘가 칠 되겠네. 넘어가면 칠. 양변 제곱해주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칠, 칠에 사십구다. 요거 찾으면 되겠죠? 그럼 얘가 얼마 집어넣어야 사십구가 나오는지 보자. 얘가 사십구래. 그럼 삼엔은 사십팔이고요. n은 얼마? 십육 되겠지. 그럼 얘는 십육 집어넣으면 십육 집어넣으면 사십팔 나오는 거. 그럼 여기가 얼마 집어넣으면 십육 나와야 돼. 그럼 n 플러스 일이 십육이니까 n은 얼마? 십오. 그래서 얘가 십육 항이 사십구였으니까, 그쵸? 십육 항이 사십구였으니까 이렇게 찾는 거고. 십팔 번부터는 이제 그래프가 나오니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같이 풀어보자. 그림과 같이 두 곡선 y는 루트 x 플러스 일하고 y는 마이너스 x랑 x는 k, 여기쯤에 x는 k라고 할게. 얘가 x는 k고 요만큼이 x는 k 플러스 일인데 얘네랑 만들어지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에이케이라고 한대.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찍어주면 얘가 요 좌표가 k, 마이너스 루트 k고 요 점의 좌표가 이렇게 임의로 해볼게. 내가 얘를 좀 더 크게 해서 써보면 여기를 제가 k라고 해볼게요. x는 k라고 해주면 요 점의 좌표가 k, 여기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k가 되는 거고 요 점의 좌표가 k, 루트 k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럼 이 직사각형의 밑변은 여기서 요걸 뺀 게 되는 거잖아. 요만큼. 그쵸? 그래서 얘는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루트 k, 얘가 높인 거고 얘가 지금 k부터 k 플러스 일까지잖아. 그럼 여기 한 칸인 거니까 이거가 일이겠지. 곱하기 일. 여기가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럼 넓이 찾았으니까 자, 에이케이 써볼게요. 그럼 에이케이를 우리가 루트 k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다 라고 써준 거지. 할 때 넓이를 에스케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에스케이구나. 미안합니다. 얘가 에스케이가 되는 거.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자, 이것분의 일 루트 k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분의 일. 요거 유리화해주면 분모는 일로 바뀔 거고 분자는 마이너스 붙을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 쓸게.
자, 일부터 대입해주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이 대입해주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렇게 바로 소거되는 거 확인했고, 그 다음 대입해주면 루트 백 빼기 루트 구십구. 자, 지워지는 어떻게 지워져? 이렇게 지워져. 여기서 하나 남으면 여기서 하나 남을 거야. 정리해주면 십 빼기 일이니까 얼마? 구. 이렇게 넘어와 볼게요. 십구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x는 두 곡선에 만나는 점을 각각 에이엔, 비엔이라고 한대. 그래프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좌표를 먼저 표시해봐봐. 이건 여기 좌표가 n, 루트 n 이렇게 되는 거야. 요 좌표가 n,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자, 요 길이는 요 y좌표에서 요 y좌 빼는 거니까 바뀌어서 루트 n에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높이 요만큼은 여기 영 콤마 영부터 n 콤마 영까지니까 요 길이가 n 되겠지. 넓이를 티엔이라고 했으니까 티엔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얼마? 루트 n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일이고 높이가 얼마? n 요렇게 되는 게 티엔이고요. 정리만 해주면 되겠지. 그럼 요거 갖고 와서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이십사까지 분자에 n이 있었고 분모에 저거 써줄게. 이분의 일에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 곱하기 n 얘 지워지고 분자분모 이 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 자, 이 앞으로 빼주고요. 시그마 n은 일부터 이십사까지 유리화했다고 치면 루트 n 플러스 일 빼기 루트 n 여기까지. 자, 이 앞에 있었고 일 대입해주면 루트 이 빼기 루트 일, 그 다음에 이 대입해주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인데 바로 지워지는 거 확인하고 맨 마지막 이십사 대입해주면 루트 이십오 빼기 루트 이십사다까지 정리해주고 지워보자. 자, 뒤에 거 앞에 거, 그죠? 앞에 거 뒤에 거, 그죠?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지워지겠네. 그럼 얘가 이거 남고 요거 남겠죠? 원래 이 있었고 얘가 오고요. 얘가 일이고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사니까 팔 이렇게 떨어지겠네. 자, 이십 번. 자, 어려워요. 좌표 평면 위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원 위의 점 P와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을. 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 위의 점 P와 직선 이렇게 하나가 있어. 얘가 이름이 뭐냐면 루트 nx 플러스 y 플러스 n 플러스 일은 영인 거야. 그럼 거리의 최대값 물어보면 어떻게 구하냐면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얼마를 더 더해? 반지름을 더 더했을 때 P가 여기 있을 때 최대가 되는 거예요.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요거의 반지름이 얼마냐면 루트 n이 되겠죠? 그럼 영부터 영까지 직선까지 거리 구하고 루트 n 더해볼게. 자, 첫 번째 영 콤마 영에서 루트 nx 플러스 y 플러스 n 플러스 일은 영까지의 거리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걔를 내가 d라고 써주면 루트, 자, 요거 제곱해주면 n이고, 그 다음에 요거 제, 앞에 거 제곱해주면 일이고요. 분의, 자, 엑스 영, 와이 영 대입하고 절대값 n 플러스 일 요렇게. 그럼 분자 한번 유리화해주면 루트 n 플러스 일 이렇게 남아. 얘가 d인 거야. 그럼 요만큼이 루트 n 플러스 일이고 거기다가 얘를 더한 게 최대값이라고. 그래서 거리의 최대값은 에이엔은 얼마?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이다. 이렇게 하고 요거 정리해볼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얘가 루트 n 플러스 k군요. 루트 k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k분의 일이고요. 유리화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k 이렇게. 얘 한 칸 차이 나고 바로 소거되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일 넣으면 되겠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남고 플러스 여기다가 십오 넣으면 되겠죠? 루트 십육. 결과는 사 마이너스 일에서 삼. 이렇게 해서 이 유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